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차량, 캠핑, 기숙사 어디든 6L 미니 냉온장고를 54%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2만원대로 시원함과 따뜻함을 휴대하세요. 4위입니다. 업소용 냉장고 25박스 선반으로 수납력 최고. 합리적인 가격 15,000원으로 업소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캠핑과 차박의 즐거움을 더해줄 셀타빈 차량용 냉동냉장고 31.2L 넉넉한 용량의 12V, 220V 겸용으로 어디든 활용 가능해요. 지금 50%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올블랙 디자인의 CW-470R 냉장 쇼케이스. 1등급 에너지 효율로 운영비 절감은 물론 카페, 와인바 등 업소 분위기를 더욱 살려줍니다. 56% 파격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21센추리 캠핑 냉장고 LG 컴프레셔로 강력한 냉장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 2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01부터 55L까지 다양한 용량의 캠핑 냉.